이번 한 주간 정말로 우리가 주께 감사를 드리는 이유가요, 다른 이유가 아니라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에 감사하는 한 주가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무엇 할 수 있냐? 예배할 수 있습니다. 구원받은 자에게 주신 최고의 특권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생기가 돼서 역사하여 나의 모든 것을 살릴 수 있는 예배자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에 감사하셔야 하냐면요, 내가 구원받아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음에 감사하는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예배 자리로 나아가는 그 순간에도 감사하고, 예배하고 있는 중에도 감사하고, 예배가 끝난 후에도 그 말씀이 살아 역사해서 내 생각, 내 기준을 쪼개어버리고 그 말씀이 내 기준이 되고 방향이 되고 또 힘이 되고 능력이 되기에 예배 후에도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감사가 되어져야 합니다. 그게 예배자입니다. 예배 전에, 예배 중에, 예배 후에도 예배라는 것 때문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배 자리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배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그 말씀이 나의 영혼을 살리고 나의 정신과 마음을 살리고 나의 미래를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그것이 예배자입니다. 그냥 우리가 예배하면서 말씀 듣고 그 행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요. 예배는 무엇이냐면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데요. 회중이 같이 예배를 하잖아요. 그런데 그 회중 개개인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다 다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한 주간 그 말씀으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가졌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어떻게 함께 하시냐 이겁니다. 어떻게 나에게 역사하시냐 이것입니다. 그냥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 이렇게 추상적으로 형이상학적으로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정확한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으로 내게 역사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진짜 예배자가 되는 것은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담게 하신 그 말씀이 나를 떠나지 않는 거예요. 무슨 뜻이냐? 24시 그 말씀하고 내가 함께하는 겁니다. 그 말씀이 내 안에서 떠나지 않도록 어떤 순간이 찾아와도 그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 순간순간에 문제 속에, 갈등 속에, 위기 속에서 그 말씀 붙잡고 인도받는 것입니다. 저도 제 안에 이 감사라는 단어가 살아 역사하니까요. 저도 모르게 불평불만할 것 같은 그런 상황들이 왔을 때, 짜증나는 상황이 왔을 때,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그런 현실이 다가왔을 때 제 안에서 뭔가 끓어오르는 게 있는데 감사하게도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말씀이 잠깐 떠올랐을 뿐인데요. 그 흐름이 끝나는 거예요. 십자가로 끝내야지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제 마음속에 담게 하신 그 말씀이 저도 모르게 짜증이 나고 화가 나고 답답한 그런 감정들이 치고 올라올 때 그 말씀이 살아 역사하니까 끝이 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말씀이 복음이고 복음이 그리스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가 그리스도이신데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역사하시냐? 예배 때 주신 말씀으로 역사하십니다. 그 말씀을 붙잡을 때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정말 에스겔 37장 말씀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내 영혼 속에 저와 여러분이 대언할 때 그 무너졌던 그 뼈들이 살아나고 그 힘줄이 힘을 얻고 가죽이 덮이고 생기가 들어가서 그 마른 뼈들이 살아나게 됩니다. 회복이 됩니다. 나의 영, 혼, 육 모든 것을 되살리는 능력이 무엇이냐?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몸을, 우리의 뼈를, 우리의 힘줄을, 근육을, 가죽을, 영혼을 말씀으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역사할 때 모든 것이 회복되고 살아납니다. 그래서 딱 하나 응답받으시면 됩니다. 하나님, 내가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허울뿐인 예배 말고요. 처음에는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예배 오기 전부터 하나님, 저 오늘 하나님 만나러 가요. 하나님 말씀 받으러 가요. 나에게 어떤 말씀을 주실 거예요? 하나님, 저 이런 고민이 있고 이런 부분이 좀 답답해요. 그런데 제 생각으로 하고 싶지 않아요. 하나님, 저에게 정확한 말씀 주세요. 하면서 예배 자리로 나올 때부터 이미 응답을 받고 갔던 인생이었는데요. 세월이 지난 후에 예배를 너무 많이 드리니 우리도 모르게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과 같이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가인도 그 전에 예배했을 거 아니에요. 가인도 그 전에 하나님 앞에 분명히 예배를 했을 텐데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의 예배가 달라졌습니다. 어떤 예배로 바뀌었습니까? 가인이 그냥 뭐 예배 또 드리는 건데 내가 가지고 있는 것 갖고 그냥 대충 하나님께 드리면 되지 하고 그러한 중심을 가지고 예배를 하게 되었습니다. 즉 예배를 통해 가인은 기대하는 것도 없고 별로 바라는 것도 없었던 거예요. 별로 그다지 하나님과 함께할 이유 모르겠는 거예요. 왜요? 문제 없으니까. 먹고 사는데 지장 없으니까. 이깟 예배 그냥 뭐 하나님께 드리지. 예물 뭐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이거 좀 드리지 뭐. 이런 수준으로 하나님께 예배 의식을 치렀습니다.
가인만 그렇습니까? 나는 어떻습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올 때 나의 중심이 어디에 있습니까? 가인과 아벨 둘이 예배를 했는데 가인은 그냥 내가 있는 것 같고 대충 드려야지, 이 정도 수준이었고요. 아벨은 하나님께 내가 가지고 있는 양 중에 첫 새끼를 낳으면 가장 소중한 것, 가장 기다리고 있던 것, 나에게 가장 큰 응답 가지고 하나님께 드려야지, 이런 수준을 갖고 아벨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러니 그 중심의 차이가 천지 차이였던 거예요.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은 아벨의 예배처럼 하나님께 드려지기를 원하십니다. 자기 중심적으로 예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떤 중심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실까? 하나님 중심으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예배하는 이 시간에 하나님이 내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이 무엇일까? 분명히 이 예배 시간이 나에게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배드리기를 원하셨을 텐데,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이 들려지게 하옵소서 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중심이 아닌 자기 중심적인 생각을 가지고 예배를 하게 되면 우리도 모르게 예배를 그렇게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이요, 죄에 끌려다닙니다. 우리 안에 있는 그 죄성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통해서 가장 먼저 받아야 될 것이 죄사함인데요.
우리도 모르게 요한복음 8장 44절, 아담과 하와의 선악과 사건으로 인해 모든 사람이 죄 가운데 빠져서 죄 아래에서 종노릇 할 수밖에 없는 그 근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배를 통해 우리가 가장 먼저 응답받아야 될 그 죄사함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없는 거예요. 내 안에 흑암이 무너지는 그 예배가 되질 않는 거예요. 가인이 내 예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받으시고 하나님이 내게 역사하세요. 완전히 자기중심적인 생각에 갇혀 있으니 실제 자기의 근본이 예배를 통해 발견되지 않고 늘 자기 잘한 거, 자기 잘난 거, 자기가 잘하고 있는 거, 자기가 베푼 거, 자기가 준 거, 모든 생각이 창세기 3장으로 딱 세팅이 되니까요. 하나님조차도 자기 발 아래 두는 겁니다. 그렇게 예배를 많이 하는 기독교인임에도 불구하고 이상하게 예배를 하면 할수록 더 사람이 자기밖에 모르고 더 끊임없는 욕심에 사로잡혀가지고 주변 사람들 상처 주고 시험 들게 하고 갈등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다가 교회를 그만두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교회 안에 있는 가인 때문입니다. 교회 안에 있는 그 종교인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상처를 받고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우리 자신부터 내 안에 있는 그 흑암이 무너지도록, 나도 모르게 또다시 죄에 끌려갈 수밖에 없는 그 근본 문제를 바르게 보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 종교 가운데서 절대 빠져나오지 못할 것 아시고, 하나님 만나기 위해 예배 자리로 왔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만나지도 못하고 또다시 나밖에 모르는 그 상태로 끌려갈 수밖에 없다는 거 아시고 이 땅에 예수를 보내셨구나. 그래서 예배하는 그 시간을 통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나님, 예배하는 시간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옵소서.
하나님, 나도 모르게 또 내가 하나님 돼서, 내가 기준 돼서, 내가 모든 문제 해결자 돼서 내가 다 맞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하는 생각이 복음이라 생각합니다. 내가 하는 생각이 진리라고 생각합니다. 나도 모르게 이렇게 하나님 돼서 교만하고 오만할 수밖에 없는 이 죄악 속에서 내가 빠져나올 수 없다는 거 아시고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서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과 성령의 법으로 예배하는 이 시간 나를 해방하여 주시옵소서. 끊임없이 사단이라는 존재는 하나님 앞에 못 서게 합니다. 예배 자리에 와도 예배를 형식으로 만듭니다. 예배를 종교로 만듭니다. 그래서 복음이 들리지 않게 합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인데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기보다 예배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거 얻으려고 하고, 내가 뭔가를 하고 싶었는데 그 말씀으로 힘 얻어가지고 더욱더 내 계획대로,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예배조차도 창세기 3장으로 이용하게 만드는 이 마귀의 나는 막을 수 없사오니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의 아들이 내게 찾아오셔서 내 안에 역사하는 이 마귀의 멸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예배가 예배 될 수 있도록 예수께서 나의 모든 종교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끝내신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하고 그 예수가 우리의 그리스도가 되도록 예배 시간에 나를 거룩한 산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는 영적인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예배 시간은 분석하는 시간 아닙니다. 강의 듣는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만나기 위해서는 먼저 나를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어제도 제가 현장에서 예배하면서 저 자신을 보더라고요. 이게 현장하고 맞는 메시지인가? 이래서 현장을 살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자꾸 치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데 너 예배를 분석하러 왔냐? 너 예배를 판단하러 왔냐? 네가 뭔데? 네가 그렇게 잘났냐? 네가 그렇게 대단하냐? 네가 그렇게 시대적인 메시지인자냐? 네가 뭔데 예배를 분석하고 판단하고 있어? 너를 드려라. 거룩한 산 제물로 너를 하나님께 드려라.
가인이 되고 싶은 거냐, 아벨이 되고 싶은 거냐 하고 하나님이 제 마음속에 메시지를 주시더라고요. 아, 내가 지금 종교인으로 이 자리에 앉아있구나. 하나님, 나도 모르게 또 종교 예식 치르고 있습니다. 거룩한 산 제물로 나를 당신께 드립니다. 나를 받아 주시옵소서 하고 저를 하나님께 드리니 그 잿덩어리인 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다시는 그 옛사람의 죄를 따라가지 않고 죄의 종노릇하지 않도록 저의 그 불신앙을, 제 안에 있는 그 종교성을 십자가에 못 박고 끝을 내셔서 하나님이 기쁘시게 되니 말씀이 들리더라고요. 야, 어떻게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그 현장 가서 예배를 하니 기도의 순서와 의미, 가장 먼저 기도해야 할 것이 감사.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하신 것에 감사. 강단의 흐름이 똑같이 흘러가는구나. 이게 또 보이니까 감사한 거예요. 하나님은 한 분이시구나. 이거를 또 현장에서 예배하면서 다시 확인하니까 제 영이 살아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 믿음으로 예배할 때 하나님이 기뻐 예배를 받으시고, 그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과 함께해야지 한다고 해서 될 것이 아니라 문제 얻어맞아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멘탈 잡으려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요, 예배 승리할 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제자 삼으시고, 제자된 상태에서 하나님께 종교인으로 서는 것이 아니라 예배자로 지속적으로 하나님께 예배할 때 어느 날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얻었느니라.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종교인이 아닌, 교회 열심히 다니는 사람이 아닌, 저 사람은 그리스도인이다. 저 사람은 참 기독교인이다. 라고 일컬음을 얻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가 나의 구원이 되실 때, 여호와가 나의 구원 되심이 날마다 늘 누려질 때 그리스도인이라는 응답이 따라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분들이요, 진짜 예배 성공을 통해 내 생각, 내 기준이 내려놔지고 24시 하나님이 내 가슴속에 담게 하신 말씀이 딱 기준이 돼서 그거 가지고 지속적으로 삶을 살아갈 때 주변에 있는 불신자들이 볼 때에도 종교인들이 볼 때에도 저 사람은 그리스도인이다. 저 사람은 진짜 기독교인이다. 라고 일컬음을 얻는 응답 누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붙잡은 말씀 가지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우리의 예배가 종교의 예배가 되지 않게 하시고 참된 예배자로 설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여호와께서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하여 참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더 이상 가인의 예배가 아닌 아벨의 예배가 돼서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를 받으실 때 기뻐 받으시는 살아있는 영적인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군산참소망교회가 금토일 시대를 열고 세 가지 뜰이 세워지게 하시며 청년전도 운동이 일어나고 여덟 번째 렘넌트를 세우는 Remnant 시스템과 성경적 다락방 전도운동을 일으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바티산 선교원의 사역을 축복하여 주사 미래를 살리는 7천 전문 지도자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호프 동아리를 통해 마약 중독 예방학교가 세팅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진행되어질 사모의 모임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 또다시 각 개교회가 살아나는 그러한 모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마음과 중심을 담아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